청담 국제고등학교로 큰 사랑을 받았죠. 장덕수 배우입니다. 네. 장덕수 배우입니다. 네. 아이 성향의 배우지만 연기를 하면 돌변하죠.
네. 네.
우와, 나 딱 이거 생각했었는데.
벚꽃을 고른 거는 주어진 대본 제일 먼저 생각이 나긴 했는데 벚꽃이 조금 저한테는 시그니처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잠깐만 코코로. 나 할 얘기 있어가지고. 고마워 코코로.
나도 고마워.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바쳐서 널 행복하게 해줄게.
고마워.
그 사랑을 확인한 이후의 시간, 그런 말 들어본 적 있어?
아니?
확인한 이후에는 세상 모든 게 변한대. 이제부터 혼자가 아니라 둘로서 살아가니까. 아침에 눈을 떴을 때부터 하루를 살아가고 잠이 들 때까지 혼자가 아니라 둘로서 살아가니까.
어떤 날에도 너의 온길
어디서 무얼 하든 누군가가 옆에 있다는 거, 그거 되게 든든하고 외롭지 않은 일이래.
내 모든 날 오직 너에게로.
신발끈 풀렸다.
기회가 있다면 엉켜버린 우리.
신발끈.
와, 신발끈 미쳤다.
아따, 설렌다잉.
신발끈 풀렸다.
지나 또 여전히
그러니까 내 말은 우리 서로 죽을 때까지 외롭지 않고 심심할 일이 없다는 얘기야. 여지껏 살아온 것과는 다른 방식으로 그렇게 살게 해줘서 정말 진심으로 고마워.
응. 나도 고마워.
배고프지? 밥 먹으러 갈까?
응.
갈까?
그래.
가자.
가자. 그래.
가자.
바로 다음 배우를 모셔볼까요? 할리우드 진출을 목표로 하고 있는 여러분, 이찬우 배우입니다.
처음에 저의 연기를 보셨을 때 그게 있으니까 지금 더 잘해야겠다 그런 압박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장소도 한 개 정해야 돼, 개인 씬에서. 신호등. 근데 이제 코코로가 그 신호등을 건너고 나서 나는 이제 그 뒤따라 엄청 막 코코로 가서 코코로 코코로 하면서 그 코코로와 선호의 가까워지는 거리감도 되게 관객들이 봤을 때 보기 좋을 것 같은 느낌.
제가 넘어짐으로써 이 상대 배우가 달려올 수 있겠구나라는 정당성을 부여넣고 넘어짐을 추가했습니다.
코코로! 코코로 기다려! 잠깐!
이걸 어떻게 하면 최대한 자연스럽게 넘어질 수 있을까? 최대한 많이 연습을 하다 보니까 이게 무리가 가서 발이 꺾였습니다. 실금이 가서 이 깁스를 하고 왔었습니다.
괜찮겠어?
너무 불편해.
솔직히 부상은 불안했는데 제가 생각하는 연기자는 어떤 상황에서도 무대를 완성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과감하게 붕대를 풀고 연기를 시작했습니다.
솔직히 진짜 궁금해, 찬우 형.
코코로! 코코로! 잠깐만. 나 할 얘기가 있어. 그거 잠깐만. 그거 잠깐만.
어떡해, 선아 괜찮아? 어떡해.
아, 혹시 근데 형 다리 다친 거 아니에요?
찬우는 진짜 난 진짜 리스펙해. 쟤 진짜 놈인 것 같아.
어떡해, 선아 괜찮아? 어떡해. 괜찮아?
코코로.
어.
고마워, 코코로.
나도 고마워.
코코로. 이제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쏟아서 널 행복하게 해줄 거야.
고마워.
코코로.
응.
사랑을 확인한 이후의 시간? 그런 말 들어본 적 있어?
아니?
사랑을 확인한 이후에는 세상의 모든 것이 바뀐대. 이제부터는 혼자가 아니라 둘로서 살아가는 거니까. 아침에 눈을 떴을 때부터 같이 하루를 살아가고 밤에 잠이 들 때까지 혼자가 아니라 우리 둘로서 살아가는 거야. 생각만 해도 좋지.
응.
죽을 때까지 심심할 일도 없을 거고 외로울 일도 없을 거란 얘기야. 지금 이 순간부터. 그렇게 살 수 있게 해줘서 너무 고마워, 코코.
응. 나도 고마워.
뽀뽀해. 뽀뽀할 것 같은데?
뽀뽀하는 거 아니야, 진짜로?
뽀뽀해. 뽀뽀해. 뽀뽀해요. 약간 우리 드라마 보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진짜 하는 거 아니야? 뽀뽀?
차 오면 어떡해요? 어?
손 잡아도 돼. 밥 먹으러 갈까?
좋아.
<laughs> 고마워.
가자.
가자.
왜?